오늘은 우리가 아모스서 열 번째 시간으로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 구약의 성도들은 여호와의 날을 사모했습니다. 그리고 신약의 성도들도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계시록에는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래서 마라나타 그렇게 말하기도 하는데, 구약의 성도들은 오실 메시아를, 그리고 신약의 성도들은 다시 오실 메시아를 기다립니다. 그런데 기다리는 그 사람들이 어떤 자세와 태도로 기다리느냐 하는 것이 문제가 된 거예요. 북이스라엘이 가장 부강하고 번성하던 이 아모스 시대가 사역하던 때가 여로보암 이 세 때라 그랬습니다. 나라가 부강하고 잘 살게 되면 모자란 것이 없어요. 모자란 것이 없다 보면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간절함도 사라집니다. 왜 그런가 하면 하나님이 없이도 얼마든지 오늘 하루를 살아낼 수 있는 힘이 있다고 생각하는 그 착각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물질이 있던 물질이 없던 하나님이 없으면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자각해야 되는데, 물질이 없을 때는 내 이 기본적인 욕구가 채워지지 않으니까 살 수 없다라는 인정이 나오는데, 물질이 있을 때는 기본적인 욕구가 채워집니다. 먹는 것, 입는 것, 자는 것, 가장 원초적이고 기본적인 것이 욕구가 채워지니까 하나님이 없어도 살 수 있다라고 사람들은 착각합니다. 그러나 뭐 이 기본적인 욕구가 채워지는 것보다 아, 그것이 채워졌다 할지라도 영적인 욕구가 채워지지 않는 것이 더 사람들을 힘들게 한다는 것을 사람들은 잘 몰라요. 예전에는 먹을 것이 없어서 힘들었습니다. 오늘날은 먹을 것이 없는 시대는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먹을 것이 없던 시대를 넘어오신 분들은 오늘날 사람들이 힘들다 그러면 이해를 못해요. 뭐가 힘드냐고. 아니, 먹을 거 입을 거 이렇게 풍족한데 뭐가 힘드냐 그런 말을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 먹을 것 입을 것이 풍족해지기 위해서 어, 흔히 젊은 사람들이 그런 말을 하죠. 나의 이 인생을 갈아 넣었다. 뭐 그런 표현을 쓰더라고요. 요즘은 자기의 시간을 갈아넣고 뭐 자기의 인생을 갈아넣고 그래서 자기를 희생해서 무엇인가를 이루어냈다 그런 말을 하는데, 오늘날처럼 이렇게 과학 문명이 발달하고 시간이 발달하고 모든 것이 발달하면서 사람들은 할 일이 많아졌어요. 예전에는 몇 사람이 할 일을 오늘날은 한 사람이 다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몇 사람 할 일을 한 사람이 하다 보니까 능률은 올라갔는데 그 사람의 영혼과 그 사람의 마음과 정신은 어떻게 되겠어요? 쉼을 얻지 못하고 황폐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점 사람들은 영적으로 메말라가는 겁니다.
그리고 영적인 곤고함 속에 살아요. 근데 사람들은 그걸 못 느끼는 거예요. 왜냐하면 육적으로 충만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 영혼의 갈급함, 정신적인 헛헛함을 뭘로 채우는가 하면 소비, 그리고 소유로 채우려고 해요. 그러니까 오늘날만큼 우리나라, 에, 우리나라가 여태까지 살아온 역사 속에서 오늘날만큼 우리나라가 잘 산 적이 없거든요. 어, 뭐 예전에 광개토대왕 그런 뭐 그때, 그때 빼고는 우리나라만큼 지금만큼 군사력이 강한 적도 없어요. 우리나라가. 이렇게 잘 살게 됐고 이렇게 무강, 부강하게 됐는데 문제는 이렇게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적도 없을 만큼 사람들이 힘들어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소유가 있으면 그리고 소비를 하면 얼마든지 자신의 영혼이 만족함이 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무리 소비를 해도 만족이 찾아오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사람들이? 그때부터는 사람들이 에, 요즘 말로 하면 멘탈이 붕괴되는 거예요. 뭘 해도 만족함이 없고 뭘 해도 내게 채워지는 게 없다고 생각하니까. 그럼 어떻게 돼요? 사람들은 더 쾌락적이 됩니다. 더 극단적으로 달려가요. 왜요? 자기 영혼을 채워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 찾아올 생각은 못해요. 그게 북이스라엘이었어요. 부강했습니다. 잘 살았습니다. 모자란 게 없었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더 욕심이 많고요. 더 사람은 소유욕을 가지려다 보니까 가난한 사람, 힘없는 사람 짓밟고 압제하고 그들의 피를 고열을 짜서 그들의 소유를 채우고 그래서 다듬은 돌로 집을 채우고 아름다운 포도원을 만들고 근데 하나님이 포도주는 못 마시게 하고 그 집을 누리지 못하게 하시겠다 그랬잖아요. 그런 시대가 이 아모스가 활동하던 북이스라엘 시대와 오늘날의 시대와 다를 것이 없더라는 거예요. 그런 시대 속에서 유일한 살 길을 하나님께서 제시하셨어요. 그게 뭐였어요? 하나님을 찾으라. 그 하나님을 찾는 것이 뭐라 그랬습니까? 선을 행하라. 성문에서 정의를 행하라. 그것이 하나님을 찾는 길이다 그러셨어요. 그러면서 오늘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화 있을진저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여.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입버릇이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게 입버릇이었어요. 또 하나의 입버릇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여호와의 날을 사모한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그것이 입버릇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난 적이 자기들 기준에선 하나님을 떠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항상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어, 여호와의 날을 기다렸습니다. 하나님이 오실 것이다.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날마다 그것을 기대했고, 그리고 또 하나, 하나님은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 나를 홀로 두지 않으신다. 얼마나 믿음이 좋습니까? 오늘날의 사람들도 그런 마음 갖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내가 무슨 일을 해도 하나님은 내 편이시다라고 착각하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편에 서야 되는데 자꾸 하나님 반대편에 가서 하나님은 내 편이시다 그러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입버릇처럼 여호와의 날을 기다린다고 말하는 그들에게 아모스 선지자는 말합니다. 화 있을진저. 그 말은 너희들에게, 그 날은 너희들에게 빛이 아니고 어두움이다. 그들은 기다렸어요. 여호와의 날이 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대적들을 물리치시고 우리들을 부강하게 하시며 다윗과 같은 나라를 만드셔서 우리나라가 이 이스라엘이 만방에서 가장 위대한 나라가 될 것이다. 그런 생각과 함께 선민의식이 항상 그들 안에 쪄들어 있었어요. 그걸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날은 너희들에게 빛이 아니고 어두움이 될 것이다. 문제는 이 여호와의 날이 올 것이라고 날마다 기다리면서 그들은 뭘 해요? 어, 그 여호와의 날을 기다리지 않아요. 굉장히 아이러니하죠. 그 여호와의 날을 입으로는 기다리는데 그들의 삶으로는 기다리지 않더라는 거예요. 우리 한 군데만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일 절부터 읽어 내려갑니다. 시작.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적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네, 이게 지금 아모스 오늘 본문의 상태라는 거예요. 그날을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왜요? 도적같이 임한다는 거예요. 갑자기. 그러면서 사 절입니다. 아니, 오 절입니다. 아니, 사 절 시작. 형제들아, 너희는 어두움에 있지 아니하매 그 날이 도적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두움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에 투구를 쓰자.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너희들은 지금 뭐하고 있다? 어, 너희 이 그때와 시기에 대해서 여호와의 날에 대해서 너희들에게 말할 것이 없다. 왜요? 너희들은 이미 그 날을 자세히 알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니 뭐 하라는 거예요? 깨어 정신 차리고 낮에와 같이 살며 밤에 있지 않아라. 그 말은 우리가 말하는 시간적인 낮과 밤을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걸 우린 너무나도 잘 알지요. 그런데 사람들은 어, 어떤 사람들이 거짓말을 하기 시작하면 이것을 자꾸 저 시간적인 낮과 밤이라고 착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예전에는. 절대 그렇지 않죠. 낮에 속한 사람들은 어떻다고요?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그리고 뭐예요? 로마서 십삼 장에서는 이렇게 말했어요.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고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그게 빛의 갑옷을 입자였어요. 그날이 하루 더 가까워오고 있다. 그 여호와의 날이 다가오고 있는 것을 알고 있다면, 그날을 정말로 사모한다면 이렇게 깨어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여호와의 날을 기다리는 사람들이요. 그러니까 오늘날, 오늘날의 사람들도 그렇고 아모스 시대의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도 그렇고 입으로는 입버릇처럼 여호와의 날을 사모한다 말을 하고 있는데 그들의 행위와 삶은 여호와의 날을 일도 사모하지 않아요. 오히려 그 날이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살아요. 그러니 그날은 뭐예요? 그들에게 구원의 날이 아니고 심판의 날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날이 너희들에게 도적같이 갑자기 이르게 될 것이다. 그게 오늘 십구 절이에요. 마치 사람이 사자를 피하다가 곰을 만나거나 집에 들어가 손에 벽을 대었다가 뱀에게 물림 같도다. 그 말은 뭐예요? 여호와의 날의 심판을, 그 도적같이 임하게 될 심판을 피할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그런 일을 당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아무리 피해봐라. 집안에 들어가도 하나님께서 집안에서 뱀에 물리게, 물리게 하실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심판에서 누구도 피할 사람이 없으니 너희들은 뭐 하라는 거예요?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으라는 거예요. 그게 이십사 절입니다. 이십사 절에 뭐라 그러세요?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하라. 물같이 강같이 흐르게 하라는 말은 뭐예요? 쉽게 말하면 너희들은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사람들이 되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 삶을 사는 게 깨어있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에 말하는 것처럼 너희들이 자든지 깨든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게 하려 하심, 그게 깨어있는 거예요. 예수 제대로 믿고 사는 게 깨어있는 거예요. 다른 게 깨어있는 게 아닙니다. 근데 그 예수를 믿는다고 말하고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말은 하는데 원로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삶 속에서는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살지를 않고 있는 거예요. 그럼 뭐라고요? 잠들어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스스로는 깨어있다고 착각을 해요. 왜요? 입만 열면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 입만 열면 여호와의 날을 사모한다고 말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스스로를 뭐예요? 속이고 있어요. 스스로를 속이고 있다고요.
그게 아모스 시대나 오늘날만 그런 게 아니에요. 계시록에서도 보면 소아시아 일곱 교회 중에 라오디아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가 뭐였어요? 어, 자기들이 믿음이 좋다고 착각을 했어요. 라오디게아 지역은 굉장히 부, 부자 동네였거든요. 그 당시에 이 전 세계에서 안약이 가장 유명했어요. 거기서 나오는 어떤 물질 때문에 전 세계 안약 중에 그 라오디게아 지역의 안약이 히에로글리에서 나오는 그런 것 때문에 가장 유명했대요. 그러다 보니까 그거 수출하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부가 쌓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라오디게아 교회는 이렇게 말했어요. 계시록 삼 장 십칠 절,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왜요? 돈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이 있다는, 오늘날의 사람들도 그렇다 그랬잖아요. 우리나라가 이 뭐 지금까지 우리나라 역사 속에 이렇게 잘 산 적이 없다 그랬잖아요. 돈이 많다 보니까 부유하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물질적으로 풍부하다 보니까 곤고하다는 걸 느끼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에 눈이 멀어버렸다는 거예요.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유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라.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스스로 착각하고 있는 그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노니 징계를 받으라. 그리고 열심을 내서 회개하라. 주님께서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북이스라엘에게 왜 이렇게 말씀하신다고요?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징계하고 책망하노니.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을 지금 뭐 하시기 때문에요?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징계하시고 책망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으시면 관심을 갖지 않으세요. 근데 하나님이 뭐라 그러셨어요? 아모스 이 장에서 내가 세상 모든 민족 가운데 너희만 알았느니라. 그만큼 관심을 가지고 사랑하셨기 때문에 책망하시고 하나님께서 지금 그들에게 징계하고 계시는 거예요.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그리고 눈을 뜨고 그들의 실체를 보게 되기를. 왜? 스스로가 그걸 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아무리 눈을 뜨라 그래도. 그렇기 때문에 성령이 임하시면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정말로 눈을 뜨기 때문에 전혀 다른 사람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이 세상에서도 사람이요, 나이가 먹어가면서 성숙한다 그러잖아요. 성숙해가면서 내가 보지 못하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깨닫지 못하던 것을 깨닫기 시작하면 사람이 변해요. 가치관도 변하고요. 젊어서는 내가 죽어도 절대로 뭐 그런 말하면서 나 이런 거 안 할 거야. 그런데 이십 대에 그러던 사람이 삼십 대 중반반 돼도 생각이 바뀌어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뭐 결혼 안 하는 게 유행이라 그러는데 난 비혼이야. 사십 대만 돼보십시오. 결혼 못해서 한 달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자기의 지금 생각이 영원할 거라는 착각에 빠져 살아요. 어, 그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어, 그게 사람의 수준이에요. 앞으로 십 년, 이십 년도 내다보질 못해요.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눈을 열어주셔야 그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은 정말로 여호와의 날을 사모한다면 지금 뭐 하라는 거예요? 그날이 너희들에게 어두움이고 빛이 아니라는 걸 깨닫고 깨어 있으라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그날은 너희들에게 도적같이 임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게 바로 열처녀 비유예요. 열처녀 비유, 열처녀 중에 몇 명이 잤습니까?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우리는 항상 다섯 명이 잤다라고 말을 해요. 아, 열 명 다 잤습니다. 아, 다 잤어요. 신랑 온다는 소리를 듣고 깼을 때 뭐가 준비돼 있어요? 기름이 준비된 사람과 기름이 준비되지 않은 사람만 있지 다 잤습니다. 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주님 다시 오실 날이 곧 다가오고 있으면 우리는 압니다. 그리고 믿지 않는 세상 사람도 지구의 마지막에 가까우고 있다고 사람들이 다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탄소를 뭐 줄이자 말만 하지 어, 탄소 줄이는 사람 못 봤어요. <laughs> 그러면서 살아요. 그러니까 참 재밌는 거예요. 그날이 오고 있다라고 말은 하는데 준비하는 사람은 없어요. 어. 그런 시대 속에서 예수 믿고 믿음으로 오늘을 사는 게 뭐라고요? 준비하는 삶이요. 우리도 자야죠. 어떻게 안 자고 깨어 있습니까? 어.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이십일 절 보세요. 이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내가 너희 절기들을 미워하여 멸시하며
너희의 성회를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그들의 절기를 미워하고 성회를 기뻐하지 않고 번제와 소제를 드릴지라도 받지 않고 희생의 화목제를 하나님께서 돌아보지 않겠다. 그러니 그들의 종교적인 모든 행위를 하나님께서 멸시하시고, 아니, 멸시하신대요. 멸시하시고 기뻐하지 않고 받지 않고 돌아보지 않겠다. 그 말은 뭐예요? 내가 너희와 상관없는 존재가 되어 있다. 그 말이에요. 이사야 일 장에서, 일 장에서도 똑같은 말씀하시고 말라기 일 장에서도 똑같은 말씀하시죠. 너희들이 아무리 그런다 할지라도 내가 받지 않겠다. 그리고 이십삼 절에는 뭐라 그러세요? 내 노랫소리를 그리고 비파 소리를 그치게 하라. 왜요? 듣지 않겠다. 찬송도 악기 소리도 듣지 않겠다는 거예요. 아무리 화려하게 뭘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듣지 않으시겠다는 거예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오지 않는 거예요. 그들의 몸은 와 있는데 그들의 정신과 마음과 신앙은 와 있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듣지 않겠다고 하시는 이유가 이사야 일 장 십오 절에 나옵니다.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너희들의 손에 피가 가득하다는 거예요. 그 피가 무슨 피겠어요?
가난한 자와 힘없는 자의 고열을 짜는 피요. 그 피가 가득한 손으로 하나님께 무엇을 해보아라. 하나님이 어떤 것도 받지 않으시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것을 가지고 와서 아름답게 치장을 하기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지. 하나님이 그걸 뭐라 그랬어요? 아모스 사 장에서 너희들이 기뻐하는 바지 내가 기뻐하는 바가 아니다 그러셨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십사 절에 뭐라 그러세요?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정의와 공의가 실현되는 나라가 되게 하라. 이사야 오 장에도 보면 포도원의 노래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극상품 포도 열매를 포도원에 심으시고 울타리를 치고 모든 것을 다 준비해 놨어요. 그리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으니까 뭐가 열리기를 원해요? 극상품 포도 열매가 열리기를 원해요. 그런데 극상품 포도 열매가 열리는 게 아니라 들포도가 맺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화가 나셔서 울타리를 제거하시고 주변의 대적들에게 다 짓밟히게 하신다 그랬잖아요. 그 극상품 포도나무가 뭐예요? 남유다요. 그들에게 원하시는 열매가 뭐였어요? 정의와 공의요. 하나님께서 정의와 공의가 실현되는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했는데 포악과 부르짖는 소리밖에 없다 그랬어요. 그 말은 뭐예요? 힘없는 자, 가난한 자들이 고열을 짜면서 그들의 피를 손에 묻히고 살면서 자신들의 그들의 것을 빼앗아서 자신들의 이 소유를 채우는 일에만 급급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세요? 남유다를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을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 부르짖는 소리, 그 강한 자들에게 고통을 당하여서 부르짖고 있는 그들의 소리를 하나님께서 다 듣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들의 소리를 들으시면서 그들의 고열을 짜서 자신들의 그 그들의 고열을 짠 것을 가져다가 하나님께 제사 드리겠다고 악기 소리 내고 노래 부르고 있는 그들의 소리를 하나님이 뭐 하시겠다고요? 듣지 않으시겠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거든요. 우리 한 군데만 더 볼까요? 아모스, 아니, 이사야 오 장을 한번 보세요. 아니, 야고보서 오 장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삼 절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삼 절. 오 장 일 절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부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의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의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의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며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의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너희는 의인의 정죄하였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주님께서 여기서 왜 이런 말씀하세요? 정말 부자들이라서 이런 말씀하신 거예요? 아니잖아요. 부자들이 뭐 했다고요? 가난한 자들의 고열을 짰다고요. 그들이 일하고 났는데도 임금을 주지 않고 삯을 주지 않고, 그래서 그들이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그들이 그 먹을 것이 없어서 울부짖으며 부르짖는 소리를 하나님께서 뭐 하세요? 다 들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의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살이 쪄서 무감각해져 버린 거예요. 감각이 없어요. 무슨 감각이요? 옆에서 먹지 못해 고통당하고 임금 받지 못해 고통당하는 사람들의 부르짖는 소리가 들리질 않는 거예요. 귀에 살이 쪄서 안 들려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와서는 하나님께 와서는 뭘 한다고 말하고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뭐 하세요? 구 절 말씀, 야고보서 오 장 구 절 시작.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어. 우리가 이 한 절만, 이 한 절만 우리가 암송하고 기억하며 산다면 문을 열 때마다 우리는 심판의 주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살 겁니다. 무슨 문을 열든 그 문 밖에 심판의 주가 서 계신다는 것을 정말로 기억한다면 우리가 잠들어 있는 삶을 살겠습니까? 깨어있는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문을 열 때마다 심판의 주가 문 밖에 기다리신다는 말씀을 정말로 기억한다면 우리가 정말 이런 말도 안 되는 삶을 살면서 그 여호와의 날을 기-, 사모하고 기다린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두려운 마음으로 살지 않겠습니까? 떨리는 마음으로 살지 않겠습니까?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세요. 바울을 통해서 빌립보서 이 장에 말씀하시죠. 너희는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나 없을 때에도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의 구원을 이루어가라. 육신적인 사도 바울이 있든지 없든지 너희들에게는 누가 계신다? 하나님이 계신다. 문 밖에 심판의 주가 기다리고 계신다. 그 주님이 너와 함, 너희 입버릇처럼 너희와 함께하고 계신다. 그 주님이 곧 오신다. 그 날을 기다린다면, 하루하루 다가오고 있다는 걸 정말로 믿는다면 오늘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정의와 공의를 실현하는 삶을 살기 위해 애쓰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님께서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오늘 본문에 이스라엘아, 내가 광야 사십 년 동안 언제 너희들에게 제사 드리라고 하더냐? 광야 사십 년 동안 희생제사, 소제물 내가 너희들에게 드리라고 하더냐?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호세아 육 장에도 말하죠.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느니라. 사무엘을 통해서 뭐라 그러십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라. 듣는 것과 순종이 우선이다. 인애와 하나님을 아는 것이 우선이다. 공의와 정의를 실현하는 것이 우선이다. 예배의 삶은 예배당 안에서 예배의 삶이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저 문을 열고 나가 삶 속에서 예배가 완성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예전에도 주일 성수, 십일조 이런 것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십일조는 뭐가 십일조입니까? 십일조는 내가 백만 원 벌면 십만 원 내는 게 십일조입니까? 주일 성수는 무엇이 주일 성수입니까? 일주일 중에 하루 빨간 날 내가 교회 와서 예배 드리면 주일 성수입니까? 그게 아니라 그랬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날이 주의 날이 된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 자체가 주님의 것이 된 줄로 믿습니다. 어, 여러분 인생 자체가 주님의 것이 됐다니까요. 그리고 나면 우리는 주님 앞에 십일조를 드린다. 어떤 분들은 그래요. 신약에는 예수님께서 십일조를 완성하셔서 십일조 할 필요가 없다. 예, 그 말도 일부분 맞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이것을 통해서 뭘 깨닫게 하시는가 하면 우리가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십일조는 십분의 일을 드리는 게 아니라 십의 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첫 번째 것이에요. 저희도 아이가 넷이 있지만 보통 사람들이 저희 사모나 저를 부를 때, 학부형들이 부를 때 하은이 엄마라고 불러요. 첫째 이름을 부릅니다. 첫째 이름을 부를 때는 그 밑에 둘째, 셋째, 넷째도 포함이에요. 히브리인들에게 일이라는 개념은 나머지 구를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십의 일, 첫 번째 것을 하나님께 드리라는 말은 나머지 구도 내가 모든 것을 사용함에 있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한다라는 마음과 믿음의 자세가 없으면 그건 십일조가 아닌 거예요. 주일 성수도 내가 주일날 와서 예배드리는 것으로 끝낸다면 그건 주일 성수가 아닙니다. 내가 주일날 와서 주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남은 육 일도 믿음의 사람답게 살겠다는 고백이 있을 때 그게 주일 성수가 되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의 사람들은 그 개념을 자꾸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최소한의 무엇인가를 하고 있으면 그것으로 됐다라고 착각을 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의 삶을 가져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십육 절에 식굿과 기윤과 우상 숭배하던 그 모든 것들, 별의 형상을 가지고 너희들이 그거 지고 이방 나라 가서 다메섹 밖으로 가서 거기서 그것 가지고 너희들이 살게 될 것이다. 그 모든 수치를 당하게 될 것이다. 왜요? 너희들이 그렇게 원하던 그것을 마음껏 하게 해주겠다. 그리고 그것에 너희들이 얼마나 무가치한 것인지를 깨닫게 하여 눈을 뜨게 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면서 우리를 깨우십니다. 그리고 영적으로 황폐한 우리들에게 주님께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리고 공의와 정의를 실현하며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삶을 살도록 오늘 하루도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도 그 주님과 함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